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막간 오버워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봅시다. 메르시는 구경할 수 있겠다. 남들 구경하는 거는 루시우만한 게 없지. 남들 구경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많이 바뀌었는지. 아, 이 스킨 너무 좋은 것 같아.
힘내, 우리 할 수 있어.
오랜만에 하니까 어우, 정신없네. 허이?
어이, 겐지. 네가 아무리 빨라도 총알보다 빠를 순 없어. 정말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laughs> 너무 정신없다. 따라라란.
적의 공격까지 삼십
게다가 오른쪽에 있는 저게 스피커가 비트, 비트인가? 아니, 코드구나. 어. <laughs> 재밌다. 이것만으로도 재밌네. 오랜만에 하니까. 허이? 그냥 오버워치 방송들은 보면 좀 그렇지만 좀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내가 좀 에프피에스는 빨리빨리 화면을 돌려가지고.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오, 가까이 오시겠다.
겐지 있었는데? 오, 나이스. 샷 안 죽었어. 아닌가? <laughs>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 나 순간적으로 뭐라고 할 뻔했는 줄 알았어? 그 위, 위도우 메이커 보고 순간적으로 야, 노바! 라고 할 뻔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엄마야, 이거구나.
큰일 날 뻔했다. 야, 야, 큰일 났는데? 이건 아닌데? 와우. 어떻게 할 수 있는 범위가 없었다. 야, 위도우메이커 잘 쏘네. 뺏긴 아니, 어, 야, 왜 내가 금, 아, 나 순간적으로 킬금이라서 잘못 봤나 했네. 야, 이런 거구나. 야, 되게 까다로워졌다, 메르시. 그렇지. 오, 야, 우리 편 맥크리가 준 거구나. 트레이서가 준 게 아니라. 튀자, 튀자, 튀자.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아이씨, 가짜는 무빙이었네. 야, 그래도 많이 피했다. <laughs> 띠용, 띠용.
Personne ne mon regard.
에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우. 리스폰 꼬였다.
영웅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
느낌 오지?
에잉?
지키겠어요.
오, 가까이 오시겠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토르비욘. 야, 전투천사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야, 진짜. 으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날파리들 저거 진짜. 양념치킨, 간장치킨? 아, 어쩐지 듀오구나. 와, 위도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 쏜다잉.
대가를 치를 뿐.
내가 단순한 건가?
이제 시작이야.
어우야, 어우야. 안 돼. 띠용.
영웅은
야, 이번 판 안 되겠다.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느끼겠어요. 레스토랑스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하니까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됐구나라는 게 느껴지네.
최고의 플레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띠용. <laughs> 오, 야, 잘 쐈네. 한 판 더. 히오스는 히오스대로, 오버워치는 여전히 오버워치대로 나름 재미가 있네요. 메르시가 좀 구경 좀 하려고 했었는데 구경할 틈이 없었어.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느낌인지 알겠다. 야, 좀 메르시 좀 합시다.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윈스턴, 아나, 디바? 디바 어때, 디바? 디바도 뭐 바뀌었다며. 그러고 보니까. 디바는 뭐가 바뀌었어요? 방어 매트릭스 그대로인데? 아, 이, 이 뭐야, 이게 뭐 바뀌었구나. 우와, 우와, 우와.
이 도시
오,
잠깐 멈추시.
어, 좋다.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
와, 이런 식으로 순간적인 딜을 할 수가 있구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좋아요. 오호호, 오홍, 오홍. 힐러요? 네, 저 원래는 힐러 유저예요.
평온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뭐 나중에 의사 양반이 잘 고쳐주시겠지.
오버워치 초기에는 그 올라운더 플레이어였는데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힐러 쪽에 편향이 되더라고요.
사, 삼,
그 중에서도 이제 리메이크 되기 전에는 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갑니다. 와우, 생각보다 세진 않네.
꼼짝 말라.
<laughs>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 매트릭스가 좀 짧아졌구나. 그렇게? 생각보다? 오야, 겐지 어딨어? 얍! 음, 그럭저럭 됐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재밌다, 디바. 뭔가 데미지가 확 세진 건 아닌데 스킬 하나 추가됐다고 타격감이 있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진짜요? 이것도 너프된 거야? 아, 아, 아. 어쩐지 좀 약하더라. 뭐야, 어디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너프의 느낌 알겠어요. 야, 데미지 더럽게 안 바뀌는 거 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튀자. 티티티티. 어, 나이스. 아, 디바 데미지 되게 너프됐다. 뭔가 옛날보다 더 약해진 것 같아. 어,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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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나는 의외로 저런 <laughs> 저격수들 잘 못 잡아요. 디바 할 때. 일단 역할이 후방교란 이런 거라서 가긴 가는데 사실 자신 없어. 못 잡아. 빨리 밀자. 이 자식 누구야? 어디야? 오케이, 찍었다. 어, 야, 튀었네. 아, 진짜. 안 잡아, 이씨.
모두 함께 싸웁시다.
<laughs> 안 잡아. 안 잡아. 안 놀아.
지원이 필요합니다.
너랑 안 놀아.
우리 다시 싸워요.
거의 뭐 견제구구만, 견제구야. 오, 어, 디바는 왜 앉는 거 없어? 좋아요.
석양.
좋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겐지. 겐지 칼 뽑았는데. <laughs> 아따매. 아, 많이 달라졌다, 느낌이. 역시 윈스톤이 최고시다.
여러분의 수.
Good good.